어떤 기분을 나타내는 표정일까요? 감동적인. 감동은 무언가 크게 느껴서 마음이 움직이는 것을 말해요. 누군가에게 감동했던 일이 있나요?
어떤 기분을 나타내는 표정일까요? 걱정스러운. 걱정은 어떤 일이 안심되지 않아 속을 태우는 마음이에요. 지금 내가 가장 걱정하는 일은?
어떤 기분을 나타내는 표정일까요? 미운. 미움은 어떤 사람의 모습, 행동이 거슬리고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을 말해요. 내가 미워하는 사람을 떠올리고 장점을 써보세요.
어떤 기분을 나타내는 표정일까요? 무관심한. 무관심은 어떤 대상에 흥미나 관심을 보이지 않고 그저 그런 반응을 보이는 것을 말해요. 내가 무관심한 것과 그 이유는?
어떤 기분을 나타내는 표정일까요?
미안한. 미안함은 남에 대하여 마음이 편치 못하고 부끄러운 마음이에요. 미안했던 상황이나 사람과 그 이유는?
백 가지 상황별 말하기 연습해볼래? 감정 표현, 공감 능력이 쑥쑥 커질 거야.